안녕하세요. 김작가의 역사리움입니다. 토사구팽이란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토끼를 잡았으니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는 뜻이죠. 이용만 당하다 버림받을 때 사용합니다. 원래는 중국 춘추시대 때 만들어졌는데 한의 장수 한신의 말로 더 기억되고 있죠. 한신은 한제국 탄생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한고조 유방은 그를 초의 왕으로 임명했죠. 하지만 사실은 용맹한 한신이 두려웠어요. 혹시나 권력을 빼앗길까봐 노심초사했죠. 한고조는 없는 죄를 만들어 덮어 씌웁니다. 결국 한신은 모반 혐의로 처형됐죠. 이때 그가 탄식하며 내뱉은 말이 바로 토사구팽이었습니다. 실로 비정한 정치판인데 알고 보면 이 작전 고조의 아이디어가 아니었습니다. 여씨성을 가진 고조의 아내, 바로 여후의 아이디어였죠. 여후, 보통이 아닙니다. 황제를 손바닥 위에 가지고 놀았죠. 실제로도 황제 버금가는 권력을 누렸어요. 역사가 사마천도 그녀를 황제로 인정했죠. 사마천이 쓴 역사 대작 사기는 본기, 세가, 열전, 서, 표로 구분돼 있습니다. 황제의 이야기는 본기에서 다뤘는데 황제가 아닌 두 명을 여기에 수록했어요. 유방과 싸웠던 항우, 그리고 여후였죠. 그러니까 여후는 사실상의 중국 첫 여제인 셈입니다. 여후는 개국공신 숙청을 주도했어요. 한신과 함께 팽월, 경포를 처형했죠. 전략의 명수 장량은 여후의 속셈을 알아챘어요. 미친 사람 흉내내다 정치판에서 달아났죠. 개국공신 중 살아남은 이는 번쾌밖에 없었어요. 여후의 여동생과 결혼한 덕분에 목숨을 건졌죠. 권력 기반 다지기 1탄이 끝났습니다. 여후는 이어 황실 내부 정리에 나섰어요. 고조에게 꼬리치는 후궁 척부인이 타깃이었죠. 척부인은 자신의 아들 유여의를 황태자로 책봉해달라고 고조에게 졸랐습니다. 대신들이 말린 덕분에 성사되지는 않았지만 여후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죠. 여후는 때를 기다렸습니다. 기원전 195년 고조가 사망했죠. 예정대로 여후의 아들인 황태자 유영이 2대 황제 해제에 올랐습니다. 이제 여태후가 된 그녀가 복수를 시작했습니다. 척부인 모자를 당장 황궁으로 불러들였죠. 척부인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손발을 잘랐습니다. 눈을 뽑고 혀와 귀를 불로 지졌어요. 돼지우리에 가두고 인간 돼지라는 팻말을 붙였습니다. 얼마 후 척부인의 숨이 끊어졌습니다. 여태후는 척부인의 아들 유여의도 독살했어요. 정말 독합니다. 그러니 중국 최초의 악질 여제라는 소리를 듣는 거죠. 충격에 빠진 황제가 23세에 죽고 말았습니다. 손자를 3대 황제의 소제에 앉힌 후 그녀는 본격적으로 유씨 황족을 제거합니다. 물론 그 자리에 자기 가문인 여씨 사람을 앉히죠. 이렇게 8년 동안 한제국은 여씨 천하가 됩니다. 기원전 180년 그녀가 사망했습니다. 그러자 유씨 황족들이 여씨 일족을 제거합니다. 여씨 가문은 멸문지화를 당하죠. 나중에 후한을 세운 광무제는 여태후의 이름을 아예 황실 족보에서 지워버렸죠. 그녀는 유방이 백수였을 때부터 함께했습니다. 늘 당당했고 파이팅이 넘쳤다고 하죠. 그러다 정치 권력을 쥔 후 피바람을 몰고 다녔습니다. 원래 성향이 강했던 걸까요? 아니면 정치판이 사람을 미치게 만든 걸까요? 아리송하네요. 지금까지 김작가의 역사리움이었습니다.